또 안녕하세요. 주식에 미친 남자 주미남 또박입니다. 오늘도 또박이가 대한전선 들고 왔어요. 자, 우리 주주분들 오늘 하루쯤은 여러분들이 심심하셨을 수 있어. 주가 자체가 재미가 없었죠. 자, 장중에는 5.6%까지도 상승이 나왔다가 또 밀리면서 마감이 됐어요. 아이고, 2.7% 상승으로 마감이 된 상황인데 여러분들 지금 변동성 적고 재미가 없다고 해서 털고 나가시면 안 돼. 뭐라고? 털면 안 된다고. 여기서 털리면 아, 나는 조막손 개미입니다. 인정하는 겁니다. 자, 거기에 대한 근거를 제가 항상 들어드리고 있어요. 그냥 말로만 그런 적이 저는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올라갈 때는 거기에 걸맞는 이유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조정이 나올 때도 거기에 걸맞는 이유가 있어요. 그 포인트를 모르고 투자에 접근하시는 거는 도박이라 그랬습니다. 또박이가 아니라 도박이야. 자, 이제 2만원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어떤 포인트로 어떻게 또박이랑 가장 비싼 곳에서 팔까? 거기에 대한 전략을 제가 오늘 영상에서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한전선 세력들이요, 또박이가 그렇게 잘 아는 세력들입니다. 아이고야, 패턴 자체가 진짜 더럽게 차트를 다 만들면서 개미 다 털어내요. 이거 작년에도 그랬어. 또박이가 작년에 꾸준히 찍어드렸죠. 몇천 분 이상의 시청을 매일같이 해주셨단 말이야. 이때 당시에도 뭐 14,000원, 15,000원, 뭐 12,000원 이랬었는데 최근에 이제 들어서야 세력들의 수급, 다음 파동을 준비하는 움직임이 강력하게 포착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제가 만 하루가 지나기도 전 22시간 전에도 대한전선 따로 영상을 찍어드렸어요. 목표가까지 공개를 해드렸지. 자, 제가 최근에도 전력 관련주 영상을 찍어드리면서요, 뭐 두산에너빌리티나 대한전선, 뭐 원전이라던가 전선, 그리고 변압기 관련주들을 통틀어서 지속적으로 언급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시장에서는 신재생까지 움직여졌어요. 여기에서 여러분들 꼭 담았으면 좋겠는 보너스 기업까지 제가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릴 겁니다. 자, 요 영상만 보더라도 10월 16일자 영상이었어요. 뭐 불과 한 10일 정도밖에 지나지가 않은 상황이죠. 7,000분 가까이가 보셨는데, 자, 이때 영상에서 차트가 대한전선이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어 있었어요. 이렇게 장대 양봉을 뽑아내 준 다음에 어땠어요? 이 위치에서만 계속 캔들이 움직였어. 근데 많은 분들은요, 이 만약에 윗꼬리 부근에서 물려 계시다 하시면은 이 순식간에 변동성을 못 참고 털고 나가는 경우가 다반사거든요. 왜? 내가 사자마자 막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0% 보여봐. 이거를 그냥 마음 편하게 견딜 수 있는 사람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저도 옛날에 주린이 시절 때 그랬었고. 자, 하지만 세력들은요, 어느 평단가 하나만을 딱 정해서 가는 게 아니라 이 부근에서 지속적으로 매집이라는 걸 진행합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이 세력들이 원하는 물량을 어느 정도 매집을 해놨다 했을 때는 이제 점점 이 매집 구간을 뚫고 나가려는 움직임이 보여요. 그 맥점에서 담아내는 게 가장 좋은 거지. 근데 최근에 대한전선은 어땠어요? 바로 그 맥점이었단 말이야. 응? 이때 제가 공유해 드렸었던 투자 포인트 짧으니까 한번 들어보죠. 몇 초밖에 되지 않아요. 눌렀어. 위에서. 근데 결국에는 매물 소화를 하는 과정 마지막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거래량이 최근에 터지고 있죠. 이제 더 이상 이 가격대에서 팔고자 하는 사람들이 없어졌을 타이밍이면 어때요? 팔 사람이 없으니까 살 사람만 생기지? 그럼 날아가는 거야. 어떻게? 두두두 빵빵빵. 그게 바로 매물 소화의 원리예요. 그리고 조정이 나오더라도 저점을 계속 지켜내줬지. 이런 식으로. 대한전선 요 친구도 꼭 주목하셔야 됩니다. HVDC 쪽에서. 그러면 LS 요 친구도 당연히 올라오지 않을까? LS 전선이 있는데? <laughs> 아이고야. 이건 뭐야? 여러분들 눈이 어두어두 보이셔야 된다. 고점을 쭉쭉 낮춰놓고 있다가 이거를 뚫기 임보, 임보는 뭐야? 임박한 상황이에요. 이거 뚫어내면 뭐야? 변곡 맥점이야. 추세를 돌려낼 수 있는 변곡 맥점이라고. 응? 그리고 실시간으로 수급상으로 체결창에 빠바박 뜨는 게 제 눈에 포착이 되지. 진짜 공부방에서 지랄 발광을 하면서 외쳐드릴 거야. 땅땅땅땅 겁나게 외쳐드릴 거라고. 그 타이밍을 잘 잡는 사람, 그리고 놓쳐서 이미 신고가에서 이제서야 뒤늦게 보는 사람, 당연히 차이점이 크겠죠. 자, 당연히 저는 또박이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여러분들이 가장 좋은 맥점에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나가는 게 제일 좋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물리계에서 내가 좋은 게 뭐가 있어? 응? 맞잖아요, 그죠? 요 영상 때만 보더라도 HD 현대일렉트릭 얼마였어요? 66만 8천 원이었어. 결국에는 변압기 기업들이 먼저 출발을 해줬을 뿐. 야, 지금 83만 원 찍었어요. 제가 이때 당시에도 지금 사도 된다 땅땅 얼마나 외쳐드렸어. 결국에는 고속 상승 구간이 나오면 요런 식으로 양봉이 연속적으로 발생한다 이거예요. 대한전선은 지금 이 타이밍을 완전 그냥 코앞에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절대 털려서는 안 돼요. 아셨죠? 자, 대한전선은요, 이미 이 매집해놨던 매물대를 지나가고 있어요. 단순히 갭이 발생했기 때문에 이거를 메꾸면서 요렇게 올라가고 있을 뿐이지 갑자기 장대양봉 나와도 이상하지 않은 자리라는 거야. 그러는 동안 이래 LS전선을 보유하고 있는 LS 어떻게 됐어요? 어이구야. 제가 말씀드렸던 이 변곡 맥점을 지나니까 두두두두두두 아주 그냥 따발총을 쏘고 있네. <laughs> 자, 이런 애들이 뚫고 간다. 대한전선 뚫고 간다. 이러면은 그냥 그때 가서 우리는 기분 좋게 즐기면 돼요. 지금도 당장 쓸어 담아야 되는 맥점이야. 왜? 아직 슈팅이 안 나왔으니까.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자, 어제 영상도 7,600분 가까이가 보셨는데, 자, 여러분들 제가 꾸준히 찍어드릴 거니까 제 채널에 매일 올라오게끔 촬영해드릴 겁니다. 저랑 두박이 전문가, 제가 사랑하는 동생입니다. <laughs> 우리 구독자 20만 명, 제가 열심히 가장 비싼 곳에서 팔 수 있게 끌어갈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돼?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셔야겠죠. 자, 혼자서 대응하기가 어렵다 하시면은 제가 방법을 마련해놨어요. 하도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여기 채널 맨 위쪽에 보시면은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와 있을 건데 링크 클릭만 하시면 제가 있는 공부방으로 들어오실 수가 있어요. 자, 지금 시장 자체가요, 돈이 너무 많아가지고 웬만한 종목들 그냥 잡지도 못하게 뛰어 올려버려요. 그 타이밍을 잘못 잡았다가는 똑같은 종목을 남들보다 비싼 가격에 사야 될 수 있어. 그럼 얼마나 아쉬워요, 그죠? 그래서 제가 지속적으로 공부방에서는 시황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뭐 맥점은 당연한 거고, 전력설비 설명드렸잖아. 23일에도. 반도체, 전력설비 하나의 연결고리라고 알고 계시면 된다. 그리고 이제는 조선 기자재 2차 상승까지도 남겨두고 있어요. 여기에 대한 추천주도 제가 하나 둘씩 넣어드리고 있죠. 제가 대한전선도 지난주부터 진짜 얼마나 땅땅땅땅 외쳐드렸어. <laughs> 장막판 쓸어담아 내일부터 폭등 예언이다. 18,370원 땅땅. 자, 우리 재밌게 합시다. 워낙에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시기 때문에 제가 무슨 글만 올려도 6,000분 이상이 보시고 계세요. 왜? 지금 인원수가 몇 명이에요? 23,000명이 다 됐단 말이에요. 우리 다 같이 슈퍼개미로 가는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입니다. 뭐 돈 드는 거 없으니까 편하게 들어와 계시면 돼요. 이제부터는 우리가 신재생 쪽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 제가 무료 추천주로 수급 들어올 때마다 잡아드릴 거니까 미리미리 준비해 놓자고. 아셨죠? <laughs> 뭐 아까 전에 링크가 한 번씩 오류가 있다 그래서 제가 개인 번호까지 오픈을 해놨어요. 또박이 개인 번호입니다. 8346-2138. 숫자 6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절대로 제가 먼저 연락 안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신청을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리고 제가 영상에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제가 계속 강조드리는 게 뭐예요? 전력설비 쪽에서는 하나하나가 따로따로가 아니라 다 같이 움직일 수밖에 없다고. 왜? 만약에 생각을 해보자고요. 상식적으로, 진짜 정말 상식적이게도 원전에서 전력을 생산해요. 생산했어. 그리고 신재생 쪽에서도 따로 전력을 생산을 했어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전압 자체를 바꿔줘야 돼요. 거기에 필요한 게 뭐예요? 변압기예요. 그러면 원전, 신재생 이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변압기 시장도 당연히 커진단 말이야. 그러고 그 변압기마다도, 그리고 여기에서 생산하는 전선을, 전기를 흘려보내는 것도 다 뭐가 필요한 거예요? 전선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변압기 기업들이 이 수출 실적 그리고 뭐 각종 데이터들이 굉장히 잘 나왔지만 앞으로는 전선도 요번 하반기부터, 그리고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4분기부터는 엄청난 변곡점이 등장을 해요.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대한전선이 이제 곧 있으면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단 말이에요. 자, 우리 대한전선에 어제 나왔었던 공시입니다. 10월 30일자로 3분기 실적 발표가 있어요. 이게 발표가 되면서 동시에 뭐가 나와요?
IR 자료가 나와요. 요것도 제가 공부방에 아마 올려드릴 건데 그런 걸 보고서 아, 업황이 지금 어디까지 와 있구나. 그리고 앞으로 전망치가 어떻구나 하면서 우리가 판단을 하는 거야. 어떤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요, 맞아요. 내가 이 종목을 꾸준히 더 들고 가야 될 이유가 있는가 없는가, 그거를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돼요. 아무리 이번 실적이 잘 나온다 하더라도 앞으로 전망치 꺾일 건데요 하면 우리가 들고 갈 이유가 없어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모니터링하고 같이 대응을 해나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요번 3분기 실적 자료를 전망치를요 미리 들고 와봤어요. 보시면 25년도 3분기 거예요. 이번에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있겠다라는 전망치인데 어때요? 매출액 자체가 이게 10억 원 단위니까 9,120억 원이 지금 전망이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요, 매출액 자체로 봤을 때는 지난 2분기 실적 굉장히 잘 나왔었죠. 매출이 역대 최대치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소폭 직전 분기보다는 조금 못 미칠 전망이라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 눈에 띄게 확 올라간 숫자가 보입니다. 이게 뭘까요? 맞아요. 초고압 그리고 해저 케이블 쪽이에요. 즉 다시 말해서 초고압 케이블, 뭐 HVDC 뭐 이런 것들이 이제 포함이 되겠죠. 뭐 아직까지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는 HVDC에 대한 뭐 매출이나 이익 같은 게 본격적으로 발생은 되고 있지 않아요. 이거는 LS가 대장이야. LS 전선은 이미 상용화를 했으니까. 근데 우리는 이제 열심히 착공에 들어가고 있죠. 공장 증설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벌써 초고압 케이블 쪽에서, 해저 케이블 쪽에서 지난 분기 대비해서도 거의 2배 이상의 수요가 늘어남을 확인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성장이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4분기가 되면 이게 또 늘어나죠. 그리고 1년치로 보게 되면 매년 매년 이 초고압 해저 케이블에 대한 매출이 큰 폭으로 성장이 나옵니다. 내년도 봐봐요. 올해 나온 것보다도 훨씬 더 큰 폭의 매출이 나와요. 전체적인 매출도 당연히 성장이 나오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아, 꾸준히 들고 가도 되겠구나. 초고압 해저 케이블에 대한 수요가 견조하게 나오는구나. 이거를 매분기 실적 발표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넘어가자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되셨어요? 자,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입니다. 지금 제가 표시해 놓은 이 칸이 바로 영업이익에 대한 숫자인데요. 10억 원 단위였다 보니까 291억 원을 지금 예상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영업이익이. 근데 다음 4분기 때는 어때요? 312억이 예상이 된대요. 여기에서 실제 실적과 얼마나 괴리감이 있는가, 이거를 뛰어넘느냐 아니면 못 미치느냐, 그런 것들 하나가 대한전선의 주가를 흔들어대는 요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실적 발표 이후에 만약에 주가가 뭐 하락 쪽으로 소폭 나오게 되더라도 그 다음에는 어차피 성장이 나오다 보니까 주가라는 게 이거에 수렴을 할 수밖에 없어요. 가치 자체를 반영을 해주는 게 바로 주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sell on이 나오게 된다면 우리는 또 한 번 전략을 세우면 돼. 어디에서 더 싸게 주워 담을까? 근데 이번 실적 잘 나올 거예요. 그리고 결국에는 지금 주봉상의 차트로 봤을 때요. 어때요? 바닥은 확실히 이렇게 다져줬어요. 10,000원 아래로는 떨어질 일이 없다는 거야. 지금 몇 년 동안이고 이 지지라인을 형성해 놨기 때문에 이 아래로 빼는 거는 진짜 웬만한 악재가 아니고서는 못 빼요. 근데 상단 부분 봐봐요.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해 놨지? 잘 안 보이죠? 이렇게 선을 얇게 한번 형성을 해볼게요. 자, 보시면은 어때요? 오, 여기서 저항이 계속 나왔었네. 주봉상에서. 그리고 여기서도 올라갈 듯 하다가 작년에 우리가 이거 먹은 거 아니야. 그래서 좀 아쉬웠죠. 이거를 뚫고 가주길 바랬는데. 근데 이번에 차트를 형성해 나가면서 이제 2만 원을 터치하러 가고 있는 거예요. 2만 원이 마지막 관문이에요. 마지막 관문. 이거 요번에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뚫었으면 좋겠지. 아이고야, 여러분들 댓글로 한번 여러분들의 마음을 한번 표현을 해줘 봐봐요. 이거를 뚫고 가려면, 이 강한 매물대를 뚫으려면 뭐가 필요할까? 계속 두드리는 게 필요하겠지. 그러면 다 같이 기관총 발사에 어떻게 해야 돼? 두두두두! 두두두 적어주시란 말이야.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이 적어주시냐에 따라서 이게 뚫리느냐 안 뚫리느냐 <laughs> 판가름이 나겠죠. 자, 장난이고 이번에 뚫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으니까 요런 장난까지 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장기적인 성장 자체가 보장이 되어 있는 기업들, 확실한 성장이 나오는 기업들은 주가가 쉽사리 빠지지 못합니다. 지금 대체거래소에서 SK하이닉스가 폭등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일봉상으로 어때요? 그냥 미친 랠리가 나와가지고 있어요. 지금도 봐봐. 대체거래소에서 갑자기 슈팅이 빡 하고 나왔습니다. 왜요? 제가 방금 전에 뉴스 하나를 올려드렸어요. 반도체 섹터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뉴스가 실시간으로 나왔단 말이야. 삼성전자, 엔비디아의 HBM4 퀄테스트를 실패했대요. 그러면서 내년에도 SK하이닉스가 독점 납품을 한대. 독점이면 뭐야? 당연히 성장하는 거 아니야? 매출 더 나오겠지. 시장 점유율이 올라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반된 흐름이 나오겠죠. SK하이닉스는 슈팅. 그러면 이거를 못 뺏어온 삼성전자는 sell on. <laughs> 그렇다 하더라도 다른 메모리 반도체, 뭐 파운드리 그쪽에서 수혜를 삼성전자도 장기적으로 받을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sell on을 딛고서 아마 V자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의 이 긴 사이클은 진짜 쉽게 끝나지 않아요. 추세 자체가. 그래서 제가 최근에도 뭐 조선 관련주도 추가적으로 추천을 또 드렸던 거야. 공부방에서 10월 21일자 제가 세 종목 또 집어넣어 드렸죠. 삼성중공업, HD현대미포, HD현대중공업. 그냥 지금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조선업에 대한 슈퍼사이클, 그거를 바라보고 아, 장기적인 성장이 더 이루어지겠구나. 수혜 강도가 앞으로 더 많으면 많았지 줄어들진 않겠구나. 거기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서 제가 추천을 드린 거죠. 그랬더니 오늘 어떻게 됐어요? 삼성중공업 이때만 해도 23,600원이었는데 아이구야, 오늘 거의 3만원 가까이를 찍었어요. 오늘 하루에만 어땠어요? 18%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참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지금 조선업이 좋은 이유도 이쪽에서 수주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LNG 선 쪽에서. 자, LNG가 왜 필요하죠? 맞아요. 발전을 하기 위해서야. 뭐 천연가스라던가 뭐 석탄 발전이라던가 꼭 필요한 게 LNG 가스라는 거예요. 응? 그럼 왜들 그렇게 발전을 하고 싶어서 안달이에요? 맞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AI에서 전력 수요가 너무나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럼 또 발전한 거 어떻게 끌어와야 돼요? 전선 깔아야 될 거 아니야. 어? 정신을 차려야 돼요. 그리고 변압해줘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또 뭐예요? 전기를 나눠줘야 될 거 아니야. 배전. 어? 쉽죠? 재밌죠? 이게 다 하나가 뭐예요? 세트 세트야. 조선업이 간다고 전선주랑은 관련이 없다고요? 참나. 그런 사람 있으면 데려와. 응? 딱밤 한 대씩 때려주게. 어? 자, 조선 기자재도 슈팅 구간 나와 있다 그랬습니다. 응? 이제 남아 있어요. 원전 기자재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전선, 폭등 발판을 다 마련해 놨어요. 지금 뭐 LS 에코에너지도 지금 여기에서 한번 밀렸을 뿐이야. 응? 전고점 딱 터치하니까 밀렸을 뿐이에요. 그러고 이제 뭐 LS 마린솔루션 밑에 구간에서 더 이상 빼고 있지 않고 세명전기 봐봐요. 얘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여기 한번 터치하고서 빼는 척 하다가 결국에는 이렇게 서줄 거야. 봉 자체가. 그렇게 되면 급등 이후에 급락 이후에 이거야. 물량 더 모아서 쏠 준비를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제가 굉장히 좋아 보이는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를 말씀드리겠다 그랬죠. 자, 지금 딱 이거야. 대한전선과 차트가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죠? 한눈에 봐도 느끼실 거예요. 한번 이제 고점을 형성해 줬어요. 윗꼬리가 달렸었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저항을 또 맞았어요. 여기서도 또 맞았네. 그죠? 근데 저점이 낮춰지지가 않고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올라갔어. 응? 올라갔다고. 저점이. 그러면서 파동 자체가 점점 점점 작아지다가 오늘 딱 뚫어냈다. 이거 뭐야? 또박이가 좋아하는 뭐야? 유레카잖아, 유레카. 응? 이런 타이밍에 유레카를 외치고서 쓸어 담는 거야. 왜? 돌파 맥점이 나왔으니까. 대시세의 서막이 열리고 있으니까. 오늘 10% 올랐다고 이거 높다고요? 아이고야. 그럴 거면 세력들이 이렇게 기간까지 주면서 매집을 했을까? 얘네가 바보예요? 돈이 남아 돌아서? 시간이 남아 돌아서요? 아니야. 더 크게 보내기 위함입니다. 이 친구도 지금 주봉상으로 보더라도 이 삼각수렴을 딱 뚫어내는 이 맥점이죠. 지금 현재 58,400원입니다. HD 현대에너지솔루션. 태양광 쪽인데 앞으로 이제 성장폭 자체가 요번 3분기, 4분기부터 가파르게 올라가게 돼요. 내년도까지. 이런 친구는 들고만 있으면 전고점 뛰어넘을 수 있다는 소리야. 이때보다 매출이나 이익치가 올라가니까요. 요 종목도 제가 보너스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급등임박 땅땅이야. 전고점까지 보더라도 32%야. 32%. 한번 묻어놓고 수익 한번 내보시라는 거예요. 아셨죠?
자, 대한전선 요번 주에 정말 기대가 크게 됩니다. 지금 차트는 거의 완벽하게 형성을 해놓은 상황에서 얘도 지금 삼각수렴을 뚫고 이 구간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 거예요. 전고점 딱 여기까지. 이 안에서 노는 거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 엉덩이 딱 붙이고 있으라고. 순식간에 2만원 뛰어넘을 이 강력한 슈팅이 나오게 될 거예요. 조만간이야, 조만간. 이번 주 내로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제가 꾸준히 매일처럼 브리핑 드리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잘 따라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선, 원전, 바이오까지 오늘 올라와 줬어. 시장 너무 좋다, 여러분들. 제가 그런 맥점들 보이면 실시간으로 계속 브리핑 드리면서 갈 거니까 여러분들은 일단 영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공부방 꼭 들어와 계세요. 여러분들 위한 무료 특권입니다. 또박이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저한테 지금 바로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절대로 제가 먼저 연락 안 드린다 그랬고요. 뭐 혼자 하겠는 분들은 알아서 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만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제가 댓글에다가도 고정으로 달아놨으니까요. 요거 클릭만 하셔서 1초만 해도 신청하실 수 있어요. 자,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봐. 안녕.